다시 큐브를 하나 생성해 주시고 object에서 20cm로 줄여 볼게요. 가로 세로 Z20. 자, fillet를 체크하시고 fillet radius는 2cm로 줄여주고요. MoGraph에서 cloner를 선택해 볼게요. Cloner를 선택하시고, 네, 여기에서 grid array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큐브를 cloner 하위로 종속시켜 주시면은 복제가 되겠고요. 다시 cloner 선택해서 사이즈를 지금은 600cm로 할 거니까 30개로 하면 되겠네요. 카운터 X가 30, 사이즈는 60, Y는 1, Z도 30에 600cm 이렇게 하시면은 가로 세로 30개니까 총 900개가 되겠죠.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큐브 배치를 해줬고요. Cloner 선택 상태에서 MoGraph에 가시면은 <clears throat> effector에 거기 formula라고 있어요. Formula를 선택하시면은 그냥 이런 모션이 나와요. 이거는 삼각함수를 활용한 모션을 만들어 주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X, Y, Z인데 X 값은 0으로 해주고 Y 값에다가 50cm를 넣어 볼게요. Y 값에 50cm를 넣고 스케일도 지금 변화가 돼 있고요. 네, 그러면 이제 Y축으로 이렇게 파동이 나오게 되죠. 여기 변수가 있어요. 여기 지금 variable이라고 열어보시면은 project time 아래쪽에 project time에서의 전체적인 속도 변화를 주실 수가 있고요. Frequency, 이건 지금 변화가 있나요? 이거는 지금 별 변화가 없고, 네. 요게 이제 t 값이죠. 변수 t. 그래서 여기 t로 들어가는 그 변수 값이 되겠고요. 뭐 삼각함수를 좀 다룰 수 있으면은 여기다 여러분이 수치식을 넣어서 어떤 파동 모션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그게 이제 formula.
Formula는 일단 delete 할게요. 네, 다시. <clears throat> 그 다음 다시 cloner 선택하시고 모그라프 effector에서 shader라고 있어요. Shader를 선택해 보시고요. 이거는 어떤 변화를 주는 거죠. 이것도 일단 스케일이 지금 변화가 되고 있는데 uniform scale 체크를 빼시고 Y축 스케일에 0.5를 넣으시면은 Y축의 변화가 좀 되겠고요. 칼라 모드가 있죠. 칼라 모드가 ON인데 여기다가 user defined 하시면은 되는데 여기 칼라 모드 말고 뒤에 그 shading 탭이 있어요. Shading 탭에 보면은 이제 mapping이 있고 load image라든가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네. 여기서 일단은 칼라를 선택해 볼게요. 칼라를 선택하시면은 색상을 여기서 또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여기 shader에서 지금 칼라 색상을 지정해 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노이즈가 있죠. 노이즈를 주시면은 여기에 또 노이즈를 줘요. 지금은 노이즈로 해보시고 클릭하시면은 노이즈의 그 색깔도 잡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색상, 밝기, 뭐 채도값 이렇게 줄일 수가 있고, 시드가 무작위고 global scale을 한 200으로 키우면은 패턴이 조금 커지죠. 텍스처, UV 뭐 있는데 지금은 그냥 텍스처로 보시는 게 낫겠고요. 노이즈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박스도 있고요. 박스부터 해서 뭐 쭉 있어요. 노투스 뭐 이런 다양한 노이즈들이 있고요. Cell noise 이런 것들 보면 타일 같죠? Cell noise.
Global scale을 한 300 정도 하시면은 패턴이 좀 크게 나올 거예요. 패턴의 크기가 좀 커지고요. Movement는 이제 이동이 되나? 네. 스피드가 있어야 돼요. 네, 스피드는 이제 변화를 주게 되고요. 30% 하시면 변화가 되겠고, 이렇게. 일단 재생을 하시면 어우, 너무 빠르죠? 스피드 한 10%만 해볼게요. 무브먼트도 너무 빠른 것 같아요. 한 10cm. 이런 식의 어떤 무늬 자체도 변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동도 추가가 되는 거고. 지금 스피드를 조금씩만 늘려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무브먼트를 1cm로 해볼게요. 아, 얘 됐다. 원하는 게 됐어요. 무브먼트를 1cm로 하시고 보시면은 되고, 스피드는 여기서 조절하시면 되고, 이게 무브먼트에다가 스피드가 곱하기가 돼서 나오는 거죠. 네, 지금 이제 패턴이 이동을 하면서 변화가 되고 있어요. 색상하고 지금 스케일의 변화가 되고 있죠. 패턴의 어떤 종류에 따라서 다양한 느낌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일단 정지하고 다시 상위로 올라가서 뭐 여기서 또 이제 블럭 값을 주거나 뭐 이런 스케일 변화를 또 해줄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쉐딩은 전체적인 이 cloner의 그 복제된 데다가 다양한 형태의 어떤 패턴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 방법은 색상을 줄 수도 있고 그라디언트도 있고 노이즈도 있고 뭐 굉장히 다양한 그런 뭐 기본 패턴을 줄 수도 있고 뭐 외부 이미지를 연결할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이 쉐딩 탭 들어가는 게 이제 shader 효과가 되겠고요. 그 변화의 크기가 이제 또 파라미터에서 설정을 하시게 되죠. 파라미터에서 변화만큼 이제 변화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이런 것도 다 어떤 모션 그래픽으로 여러분들이 또 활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Shader 살펴봤고요. 일단 cloner에서 선택하시고 일단 effector 탭에서 shader를 꺼주시면 일단 취소가 돼요. 이렇게. 삭제하면은 연결이 끊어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은 지금 이제 요 cloner 선택 상태에서 effector, 스텝, 뭐 target, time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은 target effector를 볼게요. Target은 한쪽을 향해서 어떤 방향을 좀 바라보는 그런 상태예요. 이렇게 지금 요 타겟을 선택하시면은 좌표가 있고요. 이 좌표를 향해서 이동을 하시면은 해바라기처럼 쳐다보게 되죠. 그 방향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회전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이와 같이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모션이 되겠고요. Target effector. 요거를 어떤 도형을 활용할 수도 있어요. 위에서 이제 sphere를 만들어 볼게요. Sphere를 하나 생성해 보시고요. 좀 큰가요? Radius를 한 70cm로 약간 줄여주고, 지금은 따라오지 않죠? 이제 연동을 해주려면은 요 target effector를 선택해 주고요. 그 밑에 target object가 있어요. Target object에다가 sphere를 끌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 sphere가 목적, 쳐다보는 타겟이 되는 거고요. 다시 sphere를 선택하고 이렇게 좌우로 이동해 보시면은 sphere를 따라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방향이 이동하는 모션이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sphere를 좌측으로 빼주고 coordinate의 X값 그 0프레임, 0프레임에서 <clears throat> P에다가 포지션의 키를 눌러주고요. 60프레임으로 와서 X축 우측으로 이동해주고 P의 키를 눌러주시면은 이와 같이 이제 방향이 이렇게 회전하는 모션이 나오게 되죠.
뭐 Target effector에서 지금 보시면은 방향에 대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어떤 특정 물체를 여러 개의 복제된 도형들이 방향을 일정한 방향으로 향하게 하거나 할 때, 그럴 때 활용하게 돼요. Target effector. Target effector를 봤고요. 기능이 이제 여러 가지들이 많죠. 자, 이것도 <clears throat> cloner 선택하시고 Target effector는 일단 빼주고요. Sphere도 잠깐 숨겨 놓을게요. 이번엔 cloner 선택 상태에서 밑에 가면 뭐 Time effector가 있어요. Time effector를 선택해 보고요. 재생하시면 처음부터 지금 회전이 이루어지죠. 이 Time effector는 keyframe 모션이 없어도 자동으로 무한 반복되는 기본 모션을 만들 때 써요. 지금 H축에 90도라고 해주니까 이제 수평축으로, horizontal 축으로 90도 회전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45도로 하시면은 조금 천천히 돌겠죠. 포지션을 체크해 볼게요. 포지션의 X값에다가 제가 10cm 넣어주죠. 그러면은 얘가 돌면서 우측으로 이동을 계속해요. 단체 이동이 이루어져요. 10cm. 네. 좀 프레임을 좀 길게 볼까요? 그 프레임 210프레임으로 해서 좀 늘려주고요. 자, 210프레임이면은 한 7초 정도 되죠. 자, 좀 관찰을 해보시면은 예, 오른쪽으로 슬금슬금 가는 걸 알 수 있고요. 회전축을 horizontal 축 말고 다시 B축으로 해야 잘 맞겠네요. B축으로 45도 해볼게요. B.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약간 굴러가는 느낌이 나요. 이렇게 떼굴떼굴떼굴 그쪽으로 이렇게 굴러서 이동하는, 계속 가는 거죠. 뭐 이동하는 속도는 그 X값을 통해서 이제 올려주시면은, 수치를 올려주면 더 빨리 가는 거고요.
뭐 스케일도 체크하시면은 일단 uniform scale 체크해서 하나로 볼게요. 이제 0보다 작으면 점점 작아지는 거고요. 이렇게 작아졌다가 다시 커지네요. <laughs> 스케일이 마이너스가 되면 다시 또 증가되니까 양수값이 되면은 이제 조금씩 커지죠 가면서 계속 이제 그런 스케일 변화도 되고요. 색상 변화도 되나요? 색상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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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지는데 이게 점진적으로 변하죠 지금. 네. 색이 점진적으로 변해서 결국에는 채도값이 최대까지 올라가네요. 자동으로. 이렇게 흐리게 해도 계속 진해져요. 색상의 변화도 보실 수 있고. 자, Time effector는 어떤 일정하게 계속 반복되는 그런 모션들을 뭐 배경에 깔아놓거나 할 때, 그럴 때 또 활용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일단 cloner 선택하고 Time effector 취소를 할게요.